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하 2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제2장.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올라가라.
어디로 가리이까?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을 데리고 그리로 올라갈 때에 또 자기와 함께한 추종자들과 그들의 가족들을 다윗이 다 데리고 올라가서 헤브론 각 성읍에 살게 하니라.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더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을 장사한 사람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니이다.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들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니 이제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어다. 너희 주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 족속이 내게 기름을 부어 그들의 왕으로 삼았음이니라.
사울의 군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이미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마하나임으로 건너가 길르앗과 아술과 이스라엘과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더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이스라엘 왕이 될 때에 나이가 40세이며 두 해 동안 왕위에 있으니라. 유다 족속은 다윗을 따르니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족속의 왕이 된 날수는 7년 6개월이더라.
저희들 추석 지나고 나서부터는 드디어 이제 사무엘하 말씀으로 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말씀 묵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저희들이 읽은 거는 이제 2장 말씀이었는데요. 사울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제 아들 요나단과 함께 최후를 맞이하고 전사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사울 왕이 죽고 나니까 이제 이스라엘에서 다윗을 해할 사람이 더 이상 없죠. 그래서 다윗이 이제 유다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근데 이때도 다윗은 그냥 독단적으로 행동하지 않고 하나님께 뜻을 묻게 되지요.
그래서 하나님, 제가 유다로 돌아갈까요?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헤브론으로 돌아가라고 말씀해 주시죠. 다윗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특별히 모든 면에서 하나님의 음성보다 앞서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람들의 특징이죠. 네. 하나님의 뜻, 하나님 말씀보다 앞서지 않는 것. 그래서 이제 4절에 보면은 드디어 하나님께서 다윗을 유다 헤브론으로 보낼 뿐만 아니라 이제 유다 사람들이 와서 다윗을 왕으로 인정하고 왕으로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유다의 왕으로 이제 다윗이 서게 되지요. 그리고 4절부터 7절 말씀을 보면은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사절을 보내서 칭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죽은 사울의 시신을 블레셋 사람의 손으로부터 용감하게 가져와서 이제 그 시신으로 장례를 잘 치루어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울 왕을 이렇게 장례를 치룬 그런 길르앗 사람들을 축복하고요. 또 8절에서 10절 말씀 보면은 사울은 비록 죽었지만 이스라엘의 정권, 왕권이 완전히 무너진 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사울 왕의 아들이었던 남은 아들 므비보셋이 살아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군대 장관 아브넬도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 사울의 군대 장관 이 아브넬은 야망이 있던 사람이었죠. 그래서 므비보셋을, 사울의 아들 므비보셋을 허수아비 왕으로 세우고는 자기가 이제 섭정을 하게 되죠. 실제적인 왕 행사를 하는 겁니다. 예. 오늘 말씀 보면 결국 이제 사무엘하 2장에서 다윗이 유다의 왕으로 세움받았습니다. 이때 나이가 30살입니다. 다윗이 사실 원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던 때는 아주 어릴 적 소년이었을 때죠. 그런데 수많은 고초와 그런 연단의 시간을 거치면서 십수년이 지난 후에 이제 30살이 되었을 때 비로소 이제 왕이 되었습니다. 왕으로 다윗이 부르심을 받고 또 소명을 받았어도 실제로 그 왕의 소명을 감당하기까지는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인격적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준비되는 그런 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건 비단 다윗뿐만이 아니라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거의 대부분 그렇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사람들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인격을 다루는 시간을 가지세요.
모세도 하나님께서 일찍 택하셨지만 수십 년의 시간이 모세에게 필요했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요셉도 일찍 부르셨지만 그만큼의 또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사도 바울도요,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사도로 부름받았습니다. 그때 청년 시절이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 바울이 이방인의 사도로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받은 거는 그로부터 13년, 14년 이상이 훨씬 지난 그런 시간대 비로소 사도로 세움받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부르심 받은 거와 실제로 세움받은 때가 시간 간격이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또 하나님을 알아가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는 그런 훈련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 조급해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예, 조급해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너무 쉽게 하나님이 나를 좀 이때 좀 사용하셔야 되는 거 아니야? 하나님 나를 왜 이렇게 안 쓰시지? 왜 나는 그냥 이렇게 애만 키우면서 그냥 가정주부로, 그냥 무명의 그리스도인으로, 그냥 정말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냥 교회 집사로, 교회 일꾼으로 무슨 이렇게 우리는 정말 지역교회에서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냥 평범한 성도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죠. 그래서 뭐 아무도 몰라줍니다. 티도 안 나고요. 예. 저도 그렇게 느낄 때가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우리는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좀 인류 구원을 위해, 세계 복음화를 위해 뭔가 크게 멋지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길 원하지만 사실 일보다 사역보다 더 중요한 건 주님과의 동행인 거예요. 그리고 주님을 닮은 인격인 겁니다. 예. 왜냐하면 우리의 인격이 곧 사역이기 때문입니다. 다윗도 왕으로 어릴 때 기름 부음 받았지만 그렇게 하루하루 10년, 20년을 주님과 동행하다가 결국 하나님의 때가 차고 하나님의 시간표가 딱 되었을 때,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을 때 비로소 왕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었다는 거죠. 예. 바라기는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늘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시길 원해요. 그리고 순종하길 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말씀에 하루하루 순간순간 반응하며 순종하며 살다가 주님의 때 주님의 사람으로 그렇게 쓰임받는 축복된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